자, 오늘은 오지 탐험할 때 계곡수 채수하는 법 노하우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뭐죠? 이런 이게 접었다 폈다 하는 파이프입니다. 이거 셀카봉을 개조해서 만들었고요. 접으면 요만하고 이제 이걸 피겠습니다. 이렇게 펴서, 자, 여기 어, 물이 이렇게 흐르는 곳이 있는데, 자, 여기다 이렇게 이놈을 여기다 이렇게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넣고 어, 큰 돌로 큰 돌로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고요. 어, 여기 물이 잘 안 나오네. 어, 어, 자, 이렇게 여기다 됐습니다. 그 큰 돌로 이렇게 좀 눌러주고, 자, 자, 이게 물이 여기 잘 나오죠? 물이. <laughs> 자, 여기 해서 이제 여기다 통에다, 어, 자, 이제 날진통 같은 걸 놓고 이렇게 이렇게 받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끝.